은나래 대검 이것도 솔직히 뭐 거래소 보면은 좀 매물 있잖아요. 이런 거. 그러니까 올리려면 올릴 수 있는 거라서 엄한데 안 쓰면 spec up을 할 수 있는 거긴 하거든요. 그러니까 만약에 다른 데다가 막 도박하는 데다가 다이아 쓰고 이러면은 이런 걸 놓치는 거긴 합니다. 에? 은나래 대검 사, 사서 박아달라고요? 이걸요? 시세가 아 이거 좀 비쌀 것 같은데? 그 형님 이걸로 띄우면 되는 거 아니야? 칠짜리로 띄우면 안 돼요? <laughs> 아 여기에서 실패하면 사도 되잖아요. <laughs> 아니 뭐 어차피 아니 뜨면 되잖아. 자 이거 그냥 팔짜리 누르면 뜨는 거 아닌가요? 이게 삼십삼 퍼센트라서 이게 확률이 막 엄청 낮은 건 아니에요 이게. 그래서 연타 그 아까 형님 그 이천 그 천구백구십이면은 그 살짝 그 가격대가 좋은 것 같아요. 저게 자 확률이 별로 안 좋아가지고 그 해야 되는 거네. 저거 사야 되는 거 맞네. 아 이제 그거 여기서 알겠는데, 그죠? 아니 그거는 금액대가 괜찮은 거였어. 그 뭐였더라? 룬소드야? 뭐야? 양손검이지? 네, 은나래 대검 이거는 형님들 띄우시는 게 아니라 요거는 이렇게 사서 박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이천이면 거저고요. 원래는 이천오백에도 올라오는 매물이기 때문에 지금 싸게 먹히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. <clears throat> 좋습니다. 자, 컬렉션 축하드리고 명중 하나 더 올라갑니다. 오호! 쩔었어! 어, 잠깐만, 이거는 좀 싸게 나오는데 형님? 아니 근데 이거는 좀 싼데? 어, 이거, 이거, 이거 좀 싼데? 아, 이거는 못 참지, 솔직히. 그쵸? 아, 이거는 어떻게 참아? 못 참지. 아, 이게 샴시르 같은 경우는요, 형님, 축대가 또 마침 있다 보니까 이거는 솔직히 칠짜리 가서 가는 게 이거 축대기 하나 써도 되잖아요. 아까 칠짜리 천오백에 올라온 거 보셨죠, 형님? 그러면 이거 축대기를 써야 된다, 말아야 된다? 이거는 써도 된다.
근데 형님 이게 다 쓸 필요는 없어요. 이렇게 하나만 쓰면 됩니다. 하나만 써도 칠짜리가 되기 때문에 칠은 또 잘 떠요. 칠은. 제가 또 약간 예전에 만장일치 형님 거 칠잡이로 좀 유명했거든요. 그래가지고 칠은 잘 떠요. 근데 이게 칠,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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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칠 이상 가는 게 힘들어, 이게. 아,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죠. 전 칠은 잘 띄운다고. 아니, 근데 이게 팔, 팔은 안 뜨네? 아, 이- 아, 이거는 계획이 없던 건데. 자, 다음번에 한번, 네, 천천히 올리면 될 것 같고요. 뭐 급한 건 아니니까요. <clears throat> 어, 형님도 이걸 안 사는구나. 좋습니다. 저 안 사도 돼요. 자기는 백 장 마지막 하나 남았고. 여기 어디 갔어, 이거? 아, 여기, 여기구나. <laughs> 아, 그쵸. 스카니아 형님 이거 캐릭 좋죠. 형님 이거 최상급이네. 어, 인형이면은 뭐가 없더라? 아, 근데 뽑기로 할 수 있는 건 다 뽑으셔서 없고. 왜 근데 이게 나왔지? 어? 아, 잠깐만. 아, 이게 쩌피 형님 이거, 아, 이거 사기만 하라고 했는데 이거 어떡하지? 아, 이거 까라고는 얘기 안 했는데 이거 사, 사달라고만 했는데? 아, 저도 모르게 그만. 아, 이게 그 눈에 거슬리더라고요. 그래가지고. 아, 이게 제가 이걸 그 좀 보면은 못 찾는 성격이어가지고 저도 모르게 이게 손이 먼저 갔는데, 아, 예, 형님 죄송합니다. 이거 아니, 그러려고 산 건 아니지만, 자, 몰라요. 최상급이에요. 여기서 전설이 나온다면 과연 갑니다. 자, 전설은 들어가 있는데 잠깐만! 와! <laughs> 야, 이거 뭐야! 야! 야! 잠깐만! 잠깐만요! 아, 이게, 야, 타락이 나왔는데! 야! <laughs> 야, 쩔었어! 야, 이 뭔 일이야, 이거!
야, 이게 뭐야? <laughs> 와! 자, 아유, 본주 형님, <laughs> 쩌피 형님. 와, 이건, 이건 무슨 일이야? <laughs> 야, 진짜 나왔, 여기 진짜 나왔어, 이거. 자, 아우, 형님들, 아까 다이아가 아깝지 않죠? 야, 이런 건 저도 처음 봅니다. 아유, 본주 형님 축하드리고요. 어, 타락. 뭐야? 타락. 중복이야, 와. <laughs> 뭔데, 이거? 어, 뭐야?
당신의 끝은 대체 어디입니까? 계정 파괴범님 크크크크크크.
아이, 저편이. 아, 삼만 캐시 감사합니다. 아니, 아니, 후원을 바란 건 아니에요, 형님. 아, 저도 이게 나와가지고 진짜 대박이라고 생각하고 있는데, 아이, 짜피 형님, 감사해요, 짜피 형. 야, 이거 진심 말, 그, 좀 어안이 벙벙한데요. 어, 정말 좀 소름이 돋았고, 사백 다이아로 타락 하나 가져간다는 게 말이 돼, 안 되는데, 형님 이거 확장할게요. 확장하겠습니다. 오케이. 오, 야, 중복이야, 이제. <laughs> 아니, 저기서 타락이 왜 나와. <laughs> 어, 우선 잘 나와서 다행인 것 같고요.